네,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독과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칼달산의 절망이라는 것을 알아볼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방어구 부위에 총 13 부위거든요. 머리, 어깨, 무릎, 팔, 무릎, 팔, 예, 주얼리, 목걸이 부분에서 여기 아이템에 무언가를 타 게임처럼 바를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무엇을 바르냐? 저희가 캐릭터를 만들고 만렙을 찍고 그 다음에 시즌 여정 Shift J 눌러서 시즌 여정 퀘스트를 해서 요 4장까지 하려면 세트를 받죠. 여기 세트를 받죠. 매 그 3개월 시즌마다 이 세트가 총 4개인데 4개에서 이제 5개가 변하거든요. 예, 세트가 하나씩 돌아가면서 그 시즌마다 색깔을 보이는데요. 그렇게 해서 여차여차 부수적인 아이템을 얻고 하다 보면 자기 주 보석을 올립니다. 각 캐릭터마다 주 보석들이 있어요. 이렇게 안에 박혀있는 그 태극, 갇힌 자, 강한 자, 그다음에 나머지 보석들이 여러 가지가 우르르 있죠. 예. 그래서 자기 본인 주 보석을 업그레이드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에 안 쓰는 보석들을 업그레이드를 해서 여기다가 발라주는 거예요. 카나이함 10쪽에 있어요. 칼데산의 절망 고대 아이템을 보강하세요. 그렇죠? 테두리가 이렇게 노란색이네. 원래 일반 아이템은 테두리가 검은색이거든. 이 테두리가 노란색, 빨간색인 아이템에 해당하는 거예요. 여기서 최상급 보석과 그 다음에 등급이 있죠. 30, 40, 50 있죠. 무기는 30 이상, 주얼리는 40, 갑옷은 50등급 이상입니다. 그래서 바르실 때는 자기 각 캐릭터에 보석을 발라주시면 됩니다. 온전한 왕실 수정은 서포터, 활력이 필요한 캐릭터. 예, 에메랄드는 민첩 캐릭터, 악사, 수도사. 루비는 힘 캐릭터, 성전사, 야만. 그리고 토파즈는 지능 계열, 강령술사, 부두술사, 법사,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이제 그 시즌 여정 퀘스트를 통해서 세트 아이템을 얻은 다음에 부수적인 이런 아이템, 예. 그 다음에 얻은 다음에 일반 균열을 마을에서 일반 네팔렘 일반 균열을 도는데, 캠페인 모드는 이런 게 없어요. 캠페인 모드는 우측의 퀘스트 형식에 따라서 진행하면 돼요. 이건 모험 모드랍니다. 그래서 모험 모드에서는 이 네팔렘 차원의 균열과 대균열이 있는데, 네팔렘 차원의 균열을 돌면 요 돌덩이를 주거든요. 마지막 보스가 이 돌덩이를 보스를 잡으면 이 돌덩이를 주는데, 여기 대균열을 들어가면 마지막 보스가 이 보석을 줍니다. 박혀있는 보석을 20몇 가지인데 그 보석을 주고 그 보석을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총 3번이고 대균열을 들어갈 때 한 번 더 죽지 않으면 플러스 1, 그 다음에 대균열 강화를 하면 또 플러스 1, 총 5배를 할 수 있어요. 균열 강화를 하게 되면 그 밑에 보면 돈이 들어가죠. 예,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사항은 칼대산을 준비를 하는데 보석 그리고 머니 거기에 대해서 더 플러스로 더블로 먹을 수 있는, 묶고 더블로 갈 수 있는 그 또 팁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이제 칼대산이 무엇인지는 알았죠? 예, 아이템을 총 13부위 중에서 고대 아이템, 예, 테두리가 검은색 말고 테두리가 노란색 또는 빨간색 아이템에 거기에 이제 졸업용 거의 준상급 졸업용의 아이템에 칼대산을 바르는 거예요. 대균열을 돌아서 자기 보석을 업그레이드하고 자기 보석 주보석이 끝나면 또 다른 보석을 올려서 칼대산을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현존 시즌 기준, 19 시즌 기준으로 이 캐릭터 간의 그 세트와 그 다음에 부수적인 이런 아이템들의 공격력 증강으로 기본 뭐 일반 아이템 세팅하면 거의 기본 100단은 간단 말이에요. 기본적인 세팅과 밸런스와 정확히 맞는다면 100단은 기본으로 뚫을 수가 있어서 최저 90, 90부터 바를 수가 있고 첫 번째 최대 100부터 바르면 되는데 그 100V당 하나 발랐을 때 8만 정도 올라요. 공격력이 8만 정도 오르고, 그리고 자세히 봐봐요. 자세히 보면은 보석이 똑같은 게 우르르 있죠. 우리 스텔라님은 왜 보석이 똑같은 게 우르르 있어요? 예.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일반 균열을 돌고 일반 균열 보스가 검은 돌덩이를 주고 검은 돌덩이를 통해서 대균열을 돌면은 마지막 보스가 보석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고 그 보석을 20몇 가지 랜덤으로 드랍이 된다 그랬죠? 예, 대균열 보스가 원래 기본으로 주는 20몇 가지 보석을 줘요. 그런데 이 보석 중에 조금의 함정이 있어요. 자, 봐봐요. 축제자 같은 경우는 최대 등급이 50짜리예요. 예, 자기가 보석을 100짜리를 바르려고 하는데 최대가 50짜리예요. 이거는 피해야 되겠죠? 결병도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에 마지노선이 걸리는 게 이 100짜리예요. 100짜리도 걸리죠? 여기도 100짜리 걸리죠? 슬러시 100등급 쓰죠. 슬러시. 저런 거는 100등급밖에 못해요. 근데 추후에 2차적으로 칼대산을 또 할 때 100, 그 다음에 이제 120, 140으로 이렇게 많이들 바르는데 사람마다 취향이 있기 때문에 뭐 100에서 130으로 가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보석 업그레이드 할 때에는 이렇게 그냥 빵 등급, 그 옆에 등급 슬래시가 없죠? 예, 이 보석은 최대 150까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보석을 대균열을 돌 때 바닥에 떨겨요. 그리고 대균열을 돌아요. 그리고 대균 돌면 시스템상에 얘 보관함에 보야 스킬이 보석이 없네? 하고 또 줘요.
그럼 이게 대균열 보석 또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럼 또 버려요. 그럼 바닥에 두 개가 되는 거죠. 또 돌아요. 그럼 또 나올 거 아니에요. 또 버려요. 그럼 계속 쌓이겠죠. 그래서 이 주 보석을 계속 모아서 칼대산을 준비할 수 있는 이게 발판을 마련할 수 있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칼대산을 할 때에 이 보석이 개수가 많이 부족해요. 우리 초보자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시면 또, 보석이 너무 부족해서 팁 좀 보러 왔어요. 그죠? 보석이 너무 부족해요. 큐브런이나 그다음에 필드에서 먹는 그 보석 가지고는 굉장히 힘이 듭니다. 보석 업그레이드는 빨리빨리 나오는데 이 보석이 없어서 굉장히 힘이 들어요. 네, 여기서 팁을 드릴게요. 저희가 사냥을 하다 보면은 요 고블린 수수께끼 반지가 나옵니다. 그냥 일반 반지 또는 테두리가 노란색 또는 빨간색이 나오는데요. 노란색과 빨간색은 더블이 나와요. 더블. 예. 그러니까 일반 수수께끼 반지를 카나에 넣으면은 똑같은 포탈 노란색이 열리거든요. 노란색 똑같은 포탈이 열리거든요. 근데 이렇게 고대 빨간색 고대와 원시급의 보석을 넣으면 똑같은 포탈이 열리긴 열리는데 그 안에 고블린이 더블로 있어요. 예, 일반 고블린 그 테두리가 검은색 그 고블린 반지보다 테두리 노란색 빨간색을 넣으면은 엄청나게 고블린이 많이 나와요. 단 여기를 들어갈 때에는 장비를 착용을 해야 하는데 필수적인 게 이 망가진 왕관입니다. 이 망가진 왕관은 비슷한 네오릭도 있잖아요. 네오릭은 무언가의 사용 대기 시간에 플러스 2가 되는 거죠. 자원, 뭐 재사용, 뭐 루비, 뭐 자기가 뭘 박을 때마다 머리에 박을 때마다 틀리죠. 늘 보편적으로 캐릭터의 거의 50% 이상은 이 재사용 대기 시간을 땡겨요. 그럼 네오릭을 차면은 12.5%를 더 땡기는 거죠. 요 비슷한 망가진 왕관은 내가 주 보석을 필요한 민첩 캐릭터는 에메랄드라고 그랬죠. 요 에메랄드. 이 에메랄드를 머리에다 때려박고 요 망가진 왕관을 칸에다 넣고 들어가서 몹을 잡으면 여러가지 금은보화와 아이템과 재료를 우르르 우르르 주는데 그 중에서 보석은 더블로 나옵니다. 5개가 나오면 5개가 더 나오는 거예요. 이 보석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곳입니다. 그리고 또 현인 세팅으로 들어가 버리면 이 고대 고블린의 그 특징이 뭐라고 그랬죠? 고블린이 많이 나온다고 그랬죠? 그래서 고블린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죽숨이나 재료를 많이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현인을 차고 들어가면 죽숨을 더블로 줍니다. 오키도키 하셨죠? 그렇게 해서 보석을 많이 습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또 시즌 초창기이기 때문에 고블린 반지가 잘 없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저희 커뮤니티가 잘 아주 활성화되고 있거든요. 아프리카 전설 패밀리 Shift O 누르고선 이렇게 창이 뜨는데 검색에 아프리카 전설 패밀 다 쳐요. 예. 그러면은 약 7천이 다 돼가는 그 커뮤니티 사람이 많은 곳이에요. 거기 가입하시면 될 것 같고, 가입을 하시면 약 10분 정도 있으면 또 또로롱 소리 나거든요. 그러면 승인을 한번 더 누르셔야 됩니다. Shift O 눌러서 여기 녹색 표시 V 승인을 누르시면 이렇게 녹색 불이 들어와야 채팅이 가능합니다. 빨간색이 있으면 한 번만 클릭하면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커뮤니티에 요청을 하셔서 수수방 좀 돌아주세요. 예, 뭐 이렇게 요청하시면 좋은 분들이 또 수수방 초대해서 또 돌아드리거든요. 아니면 거꾸로 고대 수수가 있는데 또는 뭐 일반 고대 고블린 반지가 있는데 좀 더 높은 곳에서 돌리면은 그만큼 더 퀄리티가 더 있는 좋은 게 나오겠죠. 금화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조금 더 높은 단수에서 고블린을 돌고 싶으면 요청을 하십시오. 그죠? 고블린 좀 잡아주실 분, 고행 16단 그렇게 해서 또 잡아주신 분이 또 초대를 하면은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잘 봐요. 보석이 제가 이제 민첩 캐릭터 보니까는 민첩 캐릭터에 관련된 요 보석이 많이 필요로 해요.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저항력 부분에서 에메랄드를 써야 되기 때문에, 다이아몬드를 써야 되기 때문에 에메랄드와 다이아몬드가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안 쓰는 건 어디 있어요? 그죠? 루비, 자수정, 토파즈를 최고 많이 안 써요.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해요? 보석 업그레이드를 여기까지만 하세요. 여기까지만. 요 나이. 그리고 요 두 번째 보석을 초반에 업그레이드 할 때 단점에 주의점이 있어요, 여러분. 여기 초반에는 이제 이 주얼리 쪽을 마법부여의 속성을 가져가다 보면 요게 많이 쓰임새가 많이 쓰이는데 이것까지 다 싸그리 이쪽으로 다 옮겨버리면 나중에 보석 그 마법부여 주얼리 부분에서 이 보석이 없어버리면 하지를 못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렇죠. 보석을 남겨놔야 돼. 첫 번째 보석을, 이 두 번째 보석을 남겨놓기 위해서는 만약에 238로 했을 때 이걸 다 올인을 시켜버렸잖아요. 그죠? 첫 번째 거는 상관이 없단 말이에요. 그럼 한 개, 두 개, 세 개만 남겨놓고 돌려요. 그 다음이 문제인 거예요. 두 번째 보석을 이 세 번째에 온전한 황실 다이아몬드 바꾸는데 이거를 다 숫자를 넣어버리면, 그죠? 나중에 이 주얼리 부분에서 마법부여 속성을 바꾸는데 이 보석이 필요한데 이 보석이 없어버린단 말이에요. 이 주의를 해야 돼요. 그래서 251로 하지 말고 한 20개만 남기세요. 그러면 230개만 하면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63개가 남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를 무조건 남겨놓으세요. 그리고서 나머지 안 쓰는 보석들을 여기 왕실 루비까지 업그레이드를 한 다음에 2막으로 이동해요.
여기 꼬맹이한테 가가지고 도면을 사세요. 내가 필요한 도면을 사세요. 도면을 이렇게 사가지고 카나이에 가요. 카나에다 넣고 내가 필요 없는 이 루비 있는 거 있죠? 아까 내가 4등급까지 만들어 놨죠? 그 보석을 넣고 돌려요. 그러면 이 루비가 9개가 일로 와요. 일로 변해버려요. 제가 녹색 정수를 넣었기 때문에 9개씩 변화가 돼요. 9개씩. 그래서 안 쓰는 보석들은 이렇게 돌려서 칼대산으로 준비했는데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까 열어두었던 고블린을 한번 돌아볼까요? 자, 그 다음에 고블린을 들어가는데 제가 어떻게 가랬죠? 망가진 왕관을 들어가랬죠? 예, 여기서 또 하나 또 팁을 드릴게요. 아까 고블린 반지가 어느 정도 여유가 되신 분들은 커뮤니티에 요청을 하시라 그랬죠? 고블린 좀 돌아주실 분, 그죠? 딜러가 필요해요. 고블린을 잡아줄 딜러가. 그럼 딜러를 구하면은 제가 아까 대균열 그 보석 업그레이드 할 때 뭐라 그랬어요? 총 3번을 할 수 있고, 아니 총 5번을 할 수 있고, 기본 3번이고, 대균열 진행 동안에 한 번도 안 죽으면 한 번 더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대균열 체크를 하면은, 그죠? 돈이 들어가는데 보석업을 한 번 더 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대균열을 체크를 하면 보석을 한 번 더 할 수가 있는데 이 돈이 부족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면 단 두 가지가 있어요. 축제자의 보석, 예, 고블린 반지를 돌면 맨 마지막 보스가 이 축제자의 보석을 줍니다. 요 보석이요. 요 보석을 줘요. 예, 고블린 보스가 맨 마지막에. 그러면 이 보석을 업그레이드를 최대 50%까지 할 수 있는데 저걸 처치할 때마다 금화가 폭발합니다. 거기서 그렇게 해서 금화를 얻는 방법이 있어요. 자, 두 번째. 고블린 반지를 가지고 그 커뮤니티에서 요청을 하시면 딜러가 올 거 아니에요. 잡아주는 딜러가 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자기 본인은 금은보화 세팅을 합니다. 돈 뻥딜을 할 수 있는. 저 맨 밑에 볼까요? 지금 금화 발견을 할 수 있는 퍼센테이지 엄청 올라가 있죠? 금화 발견 수치 59,114%. 원래 이걸 안 맞추면 수치가 몇이 될까요? 2만인가요? 뚝 떨어지죠? 예. 정복자에서 금화 찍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무언가의 고블린 방에 들어갔을 때에 돈을 더블로, 따블로 많이 드시려고 하면 이 금은보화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아까 금은보화 세팅은 검색을 해보면 나와요. 제 채널 유튜브 채널에 금은보화 세팅 하면 제일 아까 나와요. 그러면 아까처럼 무슨 갑옷하고 이 황금 갑옷, 그죠? 황금, 이 자주 나오는데 많이 버리신 분 있죠? 황금 가죽이 맨 밑에 봐봐요. 보조 속성에 금화 100%. 그 다음에 중요한 것도 킴보와 금화, 예, 이것도 최대 100%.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여러분 무기, 수호자하고 악마 협박, 이것도 무기 많이 나오는 거잖아요. 여기 보조 속성에 이 무기들만 있어요. 이 무기만. 보조 속성에 금은보화 최대 80%, 여기도 80%. 이 두 개만 있어요. 다른 무기는 없어요, 옵션이. 그리고 그 외에 주얼리는 이제 고블린 반지 하나 끼고 타백의 가락지 하나 끼고, 금은보화가 떨어지면 반경권에 있는 구수 돈을, 머니를 이 펫도 먹어주지만 이게 한 번에 먹어주기 때문에 개꿀이죠. 그 다음에 이제 금화 경험치 먹을 수 있는 커스테리언 초반에 개꿀이죠. 나머지는 그냥 조합해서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보면 망가진 왕관이 들어가 있죠. 네, 망가진 왕관 들어가 있죠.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헤헤 헤헤.
아직 안 제대로 들어가. 조금 더 기다려.
물렁이도 나와요. 이 고블린 반지도 여러분 랜덤이에요. 어쩔 때는 되게 많이 나오고 어쩔 때는 또 고블린 개수가 적게 나오고 그러거든요. 이게 적게 나온 부분이에요. 꽉 차서 나올 때도 있어요.
아직
랜덤이에요. 자, 이렇게 망가진 왕관도 카나에 넣고 이렇게 만약에 금은보화 세팅까지 한다고 하면은 머니도 많이 더블로 나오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지금 제가 이제 크림으로 차고 왔는데 현인으로 차고 오면, 그렇죠? 더블로 죽숨도 더블로 나오고 망가진 왕관을 착용하면 보석도 더블로 나옵니다. 이거보다도 더 많이 나온다는 거. 제가 지금 일반으로 들어왔단 말이에요. 모든 걸. 여기에서 두 배가 나오는 거예요. 죽숨도 두 배, 다이아몬드, 보석 이런 것들도 두 배. 개꿀이겠죠? 그래서 초반에 보석을 여기 이런 곳에서 수급을 많이 하시면 됩니다.
이번엔
보스 잡아볼까요?
우리 초보자분들을 위한 가이드 영상들이 굉장히 채널에 많아요, 여러분들. 이런 꿀팁 여러가지, 레벨업 하는 그 여러가지 1렙부터 1000렙의 스피드, 그 다음에 세팅 영상들, 여러분들 도움이 많이 되는 영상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녁 생방송 시간에는 영상을 보고선 그 외에 나머지 것들에 궁금한 사항들을 질문을 하셔서 얻으시면서 하시면 굉장히 더 개꿀이고요. 커뮤니 클랜 가입하셔서 도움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마도 이 영상을 보셔서 더 궁금한 사항들이 생기실 텐데요. 오전 9시 1부 생방송, 2부는 저녁 6시에 시작이 됩니다. 예. 자연스럽게 오셔서 질문 많이 하신다고 뭐라 안 해요. 질문이 많이 하신 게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질문 많이 하시고 디아블로 재밌게 즐기는 그런 방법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알람 잊지 마시고요. 저는 물러갑니다.